어? 같이 서있네? <laughs> 아빠는 하트윌. 아유, 귀여워. 눈망울 봐, 그치?
응, 눈방울.
음.
유에프오 공격!
잘했어.
아빠, 방어, 방어! 아!
어? 아빠 지금 일
아빠, 내가 일 등 공격할까? 백차 말이야, 백차.
떨어져 버리는 센스!
안녕하세요.
아이들과 함께하는
아이들과 함께하는 해맑은 가족입니다.
네, 오늘은 저 딸하고 같이 어, 로얄카트 쌍둥이죠. 완전 똑같아요. 그쵸? 프렌즈도 똑같고 감성튜브 로얄 카트도 똑같고.
똑같아.
어? 같이 서있네? <laughs> 아빠는 하트윌. 아유, 귀여워. 눈망울 봐, 그치?
응, 눈방울.
음.
아유.
자, 화이팅!
누가 누구야?
한번 쌍둥이 카트 들고 한번 해볼게요. 누가 누가 못하나 한번 보자. 누가 누가 못하나. 어, 그만 밀어라. 어.
아, 베개 맞았또. 베개를 내가 던졌는데.
걱정마, 아빠가 또 저 유에프오 했어. 어, 근데 아무도 안 걸렸나 보네?
<laughs> 일 등 너무 빨리 지나갔나 봐.
어? 아무도 안 걸렸나 봐. 팀동. <gasps> 뭐야, 하자마자 거디 어딨어? 떨어지면 안 된다! 아!
안 떨어지지 않았어. 아빠, 쟤 잡아.
음, 이 맵은 저희 상어 카트가 좀 유리해요.
유에프오 공격!
잘했어.
아빠, 방어, 방어! 아!
어? 아빠 지금 일 등으로 치고 나가고, yes!
아빠, 나 비, 얘가 나 전방 공격했어. 아!
음. 자, 드리프트 일 단 터보.
아빠, 쟤 가고 있어! 쟤 가고 있어!
아이고, 그렇구나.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유에프오 공격 안 해. 아니, 이때 태풍이 왜 오냐고요.
응? 못하고.
유에프오 공격이라고요.
공격하지 말아라.
아빠한테 안 맞았다고요. 팀도움이라고요.
자, 방어 아이템 써주는 센스.
아빠, 내가 일 등 공격할까? 백차 말이야, 백차.
떨어져 버리는 센스.
왜 떨어져?
큰일 났다. 괜찮아, 우리 팀, 우리 팀 일 등 가고 있거든. 예, yes! 야!
예!
우리 쌍둥이 차 타고 일 등. 일 등이 아니지.
우와!
승리하기. 작전 성공. <laughs> 야, 아빠 왜 슈퍼 꼬치로 돼 있냐?
땅. 응? 이 비디오 판도 이상한 거야.
그렇구나.
응.
자.
아빠도 여기 혓바늘난 거.
어휴, 맨날 잠 안 자고 아빠만 괴롭히고 그래서 그렇지. 한 번 더. Let's go, let's go, let's go, 파리.
잘할 수 있습니까?
네.
근데 매칭이 안 잡히네요.
여러분, 이거 비밀 알려줄까요?
무슨 매...
아빠 지금은 축구 게임하고 있어요.
아, 오빠는 축구 게임하고 있어요. 어? 아빠랑 어, 포동이랑 같이 서 있네. 야, 로야, 야 상대방, 야 와일드 두 개야. 완전 무거운 차들 저기 대거 포진돼 있다.
<laughs> 아빠, 우리는 로얄 로얄 성 S 시리즈 S 시리즈.
화이팅! 그랬군요.
고마. 고마. 얼굴이 네 개.
화이팅!
아빠 이번에.
뭐라고? 알았어요. 어? 이번엔 같이 포동이랑 같이 안 해. 포동이 저 맨 끝에 있네.
네. 저 대머리인 얘랑.
음.
어. 저 대머리 여기 있잖아, 나 여기. 아빠 여기.
음.
아빠도 정중앙 아니네. 우리 팀이 정중앙 한 명 있네.
아빠는 정, 아빠는 가운데 있는데, 이렇게?
아니야.
너희는 끝에 있잖아. 끝에 쪽에 있잖아.
아니야.
뭐가 아니야.
아빠도
아빠 가운데 있구만.
아니야.
<laughs> 뭐가 아니야.
가운데는 따로 정해졌어.
아빠 가운데잖아. 뭐가 아니야라는 건 점선 있는데 가운데잖아.
어?
가운데잖아. 야, 시작, 시작.
어, 김이.
조금 아니라고 웃겨. 김포동 포동걸. 저리 가라. 아빠 먹어줬지?
똥 싸고.
잘했어. 어, 미안해라. 우리 아군을 내 밀쳐버리고 왔네. 누가 자꾸만 괴롭히려고 그러냐?
아빠 나야.
안 돼! <laughs> 어? 안 돼! 아, 포동아. 아, 물방울까지 갇혀버리고 아빠 망했어. 포동아. 어? 아빠의 복수를 해주렴, 포동아.
응.
응순이 화이팅.
지금 근데 우리 팀이 지금 일, 이 등이라서.
그렇구나. 아빠가 희생해서 그래. 아빠 지금 또 공격당했어. 꼴찌에서도.
어, 그래?
응.
고마워.
아, 달리자, 싱. 휘, 우후, 우후. 화이팅이지롱. 아빠 또 공격당했어요.
아빠, 제 맞아라! 어, 몸, 몸, 못 들어갔어요.
걱정 마. 아빠가.
나 아빠 앞이야.
어? 포동이 꼴찌야?
아, 아, 아니야, 아니야. 아빠, 나 아빠 뒤야. 괜히 그렇게 안 가도 돼.
후후! 우후!
야야야야야. 야, 아빠 지금 완전 공격당. 어! Oh my god. Oh my god.
너네 비켜!
아, 선두에 가진, 야, 아빠 그렇게 공격당해도 선두에 여기 있네. 아빠 그렇게 공격당 왔었는데. 아, 이거, 이거. 응?
아빠, 저, 저 와일드나 짜증나.
마, 아, 이런.
나 저 와일드 짜증나.
어? 아이템 못 먹고 왔다. 걱정마, 우리 팀이 지금 일, 이 등이야. 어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빠가.
아니야, 삼 등은 아니야.
그렇지! 또 이겼어. 나이스 샷.
나이스 샷!
이 연승! 어, 우리 질 때까지 해볼까? 몇, 몇 연승까지 하나? 막았지롱. 야야야, 아이, 졌어. 속도를 더 이상 못 낸다.
아빠, 나 지금 아니, 일격필살 하나 나왔는데 미쳐가지고 떨어졌어.
에이, 똥이나사 우리 팀은 하자. <laughs> 자, 우리 포동이의 회심의 회오리 공격으로 아빠가 추락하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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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격필살이 하나 딱 나왔거든?
<laughs> 연승행진은 여기서 끝났네. 응.
아니, 근데 누가 밀, 다른 사람, 딴 애가 밀쳐가지고 다 떨어졌다니까?
그랬구나. 오늘의 영상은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